안녕하세요. 이 답답한 방구석을 탈출해 여러분들과 세상 돌아가는 얘기를 나눠보고 싶은 띵박입니다. 오늘의 띵크박스 주제는 바로 해외에서 유입된 외국인들에 대한 것입니다. 아침에 뉴스를 보다가 코로나십구는 가짜라고 하며 해운대 해수욕장에서 마스크도 안 낀 채 물놀이를 즐기는 외국인들에 대한 보도.
Uh, COVID nineteen is not real. Uh, COVID nineteen is not real. Not real.
이 보도를 접하고 드는 나의 생각은? 외국인들이 마스크를 끼지 않은 이유는 코로나십구는 가짜다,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얼굴이 이상하게 타서. 어? 이 상황에 대한 국민들의 불안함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거예요. 코로나십구로 전 세계가 공포에 떨고 있는 지금 일이 이렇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 또 생각해봤습니다. 근본적인 원인은 해외에서 유입되는 외국인들의 현저히 낮은 위기의식과 방역의식인 듯 싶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런 해외 유입 외국인들에 대한 정부의 방역정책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정부에서는 현재 이 외국인들로 인한 국민들의 불안감에 대해 해외 유입의 경우 방역막 안에서 통제되기 때문에 위험도가 높지 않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같은 안심으로 인해 방역막에 구멍을 만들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왜냐하면 최근 국내 코로나십구 확진자들 중 이태원 클럽발 코로나 전파, 쿠팡 물류센터 집단 감염, 서울대전 방문 판매업 집단 감염, 최근 광주 광릉사의 집단 감염 사례들 기억나시죠? 이들에게서 검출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분석한 결과 약 육십삼 퍼센트가 GH그룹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확진되었는데요. 여기서 GH그룹이란? 쉽게 말해서 저희 나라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아닙니다. 유럽, 미국 등에서 유행하는 바이러스 종류인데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말하길 이 그룹은 전파도가 기존의 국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비해 여섯 배나 빠르다고 합니다. 여섯 배. 최근 질본 정은경 본부장이 기자의 질문에 최근 주로 지에이치그룹이 도는 것은 삼월에서 사월, 유럽, 미국 등 해외에서 굉장히 많은 이국자들이 있었고 그때 유입했던 바이러스들이 최근의 유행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현재 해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라고 밝혔는데요. 이 말은 최근 발생한 지역사회의 집단 감염들이 사실상 해외 유입자들로 인함이란 것을 인정한 말입니다. 코로나십구를 위해 가족들과도 떨어져서 헌신하고 희생하는 분들이 열심히 방역관리를 하면 뭐하나요? 정작 해외 입출국을 관리하는 법무부에서는 해외 유입자들에 대한 별다른 대책이 없습니다. 그리고 방역당국은 삼월에서 사월 당시에도 해외 유입 차단에 만전을 기하고 있다고 이야기하며 불안해하는 국민들을 안심시켰습니다만 그 결과는? 지난 십일 중대본에서는 해외 유입 확진자, 국내 유행에 직접적 영향 없습니다 고 했는데요.
그래도 해외 유입자들에 대한 정부 대응 방책을 강화했다고 합니다. 강화된 내용 중 칠월 십삼일부터 방역강화 대상 국가에서 입국하는 모든 외국인은 입국 시 출발일 기준 사십팔 시간 이내에 발급한 피씨알 음성 확인서를 의무적으로 제출하도록 하였는데요. 여기서 피씨알 음성 확인서 제출이란 입국 전 자국 내 지정된 병원에서 사십팔 시간 내 발행한 코로나 검사 음성 확인서를 제출해야만 입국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좋은 차단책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데 정작 중요한 것은 그 대상 국가가 어디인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자가격리자 관리 방법에 대해서는 칠월 팔일부터 법무부와 행정안전부 간에 이십사 시간 핫라인을 통해 교차 검증을 한다는데 얼마나 실용성 있는 방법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핫라인 교차 검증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나가겠다는 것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철저하게 대비한 듯한 정책인 듯 하지만 뭔가 구멍이 있어 보입니다. 불안해요. 지난달 유월 이십칠일부로 해외 유입된 확진자는 두 자릿수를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십 일간의 국내 확진자 중 해외 유입 확진자 추이를 보면 절대 안심할 수 없는 숫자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어제는 육십이 명의 신규 확진자 중 무려 사십삼 명이 해외 유입자라고 하네요. 여름을 맞이해 해외 입국자가 계속 늘고 확진자도 계속 유입되고 있는데 해외 유입자들 이대로 안심해도 괜찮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띵크 하시나요? 당신의 띵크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이상 띵박이었습니다.